안녕하세요 여러분, 플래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냥코대전쟁 세계편 삼 장 달을 클리어해보려고 왔습니다. 편성은 요렇게 고양이 빌더, 고양이 벽, 고양이 용사, 기린 고양이, 고양이 젠더, 이게 뭐죠? 고양이 드래곤, 가파마인, 핵, 고양이 해커, 명계 칼리파, 번개신 산디아까지 총 열 개로 구성을 했고, 자, 전 스피드랑 트레저 레이더를 사용하고 여기까지 사용해서 해줄게요. 혹시라도 지면 슬프니까. 초반에 아무것도 안 나오거든요. 초반에 보스가 안 나오다가 성을 치면 보스가 나오기 때문에 좀 시간을 들여서 여기 보이시는 양코 레벨업도 좀 시켜주고, 속도를 좀, 어, 너무 빠르죠. 속도를 좀 늦춰서 젠더를 모아주면서 레벨 올려서 지갑을 좀 두둑하게 한 다음에 고양이 해커나 이런 애들 미리 소환해줄게요. 쿨 타임 돌리기 위해서. 고양이 해커랑 중심적으로 젠더랑 이렇게 모아야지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가파마인이 잠깐 멈춘다고 있어서 가파마인도 많이 소환해주는 게 좋습니다. 지금 가파마인만 혼자서 그거예요. 날아다니는 적한테 뭐 능력 거는 게 지금 가파마인밖에 없거든요. 일단 하나씩은 다 소환해줄게요. 속도를 좀 늦춰서, 늘려서 소환. 드래곤도 소환해줍니다. 여기 나오는 삼 장 달에 나오는 애가 맴매, 맴매 선생이라고 하거든요. 이름이 맴매예요 진짜. 근데 얘가 공격 속도가 되게 빨라요. 자, 스피드는 여기서 멈춰주시고, 공속이랑, 근데 범위 뭐라고 하죠? 뭐 공격 범위가 되게 좁아서 아마 캐릭터도, 어머, 더, 더 이상 더 출격, 더 출, 더, 더, 더 출격 뜨면 안 되는데 이거. 가파마인하고 소환해주고. 어, 더 출격이 뜰, 뜰, 어, 뜰 줄 몰랐어요. 잠시만. 자, 빨리 몸빵을 소환해주면서. 왜 안 나와? 다 몰살당하게 생겼네 이거 어떡하니? 그치 그치. 오야, 벌써 죽었다 한 마리? 아니, 더 출격 너무 에반데요?
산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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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디아 소환해주시고. 오케이, 지금부터 이제 나의 시대다. 오케이. 드래곤 한 마리 소환해주시고. 앞에 있는 거 그냥 다 소환해주세요. 돈 남는 대로. 어, 곧 있으면 고양 해커가 나오거든요. 고양 해커. 돈이 없네? 고양 해커 소환해주시고. 저축이 없었구나. 오케이, 가파마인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. 가파마인이 이게 멈추는 거, 와, 짱 좋다, 야. 오케이, 오케이. 어, 잘 맞춰, 아주. 와! 열일 중. 가파마인. 레벨 팔 렙인가 밖에 안 되는데. 혼자 다 하는데. 하드 캐리 중. 오케이. 깼다, 이거. 스피드 모드 해도 되겠어. 어, 뭐야. 너무 쉽게 깼는데? 호호호. 뭐, 너무 쉽게 깼고. 자, 이제 성만 푸시면 됩니다. 갑시다. 아니, 삼 장달이 이 장달보다 더 쉽게 끝났어요. 이 장달은 야옹마가 너무 공격 범위가 세가지고 다 죽었는데. 어, 엄청 빨리 끝났다, 달은. 오케이. 이거는 저번이랑 똑같기 때문에 스테, 그, 뭐죠? 스토리 보실 분들은 제일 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장도 넘겨버렸기 때문에. 개다리 열매 저장고 해방. 이 개다리가 진화, 삼 단 진화를 할 때 필요한 거거든요. 이 개다리 열매 저장고가 해방되고, all clear 보너스로 고양 무트. 얘 짱 좋아요. 얘가, 얘 레벨업 시켜야 되고. 뭐야, 두 개밖에 안 줘? 두 개밖에 안 주는 거야? 자, 끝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원래 개다리, 어, 깜짝이야. 여기 보시죠. 진화의 노랭, 노란 개다리부터 진화의 초록 개다리 열매까지, 이게 원래 삼 단계 세계편 삼 장달을 깨지 않으면 이게 안 뜨거든요. 근데 지금 뜨게 됩니다. 이제. <clears throat> 이제 완전 잘 떠요. 어. 이거 열리고 딱히 없어요. 삼 장은 그냥 무트 얻은 게 가장 좋거든요. 무트 얻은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일단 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. 무트. 무트가 맨 뒤에 있을걸요? 여기 고양이 무트. 그 옛날 세계를 멸망시켰다고 전해지는 전설의 초고대 병기, 압도적인 파괴력으로 적을 공격한다고 합니다. 범위 내에 있는 모든 적을 공격하고, 얘가 범위도 되게 좋고 데미지가 진짜 세요. 아마 이십 렙까지 찍으면 육만인가? 아니지, 십 렙까지 찍었을 때 아마 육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 파워 뮤트 파워업을 해줄게요. 아, 근데 돈 진짜 많이 먹는다. 양코, 양코 뽑기 다 해. 다 뽑아 그냥.
뿡. 고양이, 새. 그래도 좋긴 좋은데 초반에 쓰기 좋습니다, 얘는. 근데 전 이미 후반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딱히 잘 쓰진 않고 있어요. 자, 오늘 이렇게 세편 삼 장 다를 클리어해보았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만 눌러주시고 가셔도 되니까 구독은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